마음의 연단, 오늘 이제 설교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 믿어진다는 것 자체가 이게 굉장한 겁니다. 이게 뭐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줬다는 사실을 나중에 그 사실을 믿어지게 되니까는 얼마나 우리가 참 감사한지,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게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 같은 분이 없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제 요즘은 이제 달러본위 제도라고 하지만은 이 은본위 제도, 금본위 제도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은은 도가니로 이제 연단을 하고 금은 이제 풀무로 연단하잖아요. 그래야지만 이 상품 가치가 있고 은과 금이 된다는 것 자체가 연단하지 않으면은 은과 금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창조주 하나님이 연단하는 겁니다. 저는 거기에서 참 감사한 것이 뭐냐면, 사람이 만약에 연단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믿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오직 예수, 개혁주의, 전 세계 개혁주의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성령, 오직 성경. 근데 오직 사람은 없어요. 사람을 무시해서가 아니고 사람은 완전하지 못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물론 우리를 귀하게 창조하셨지만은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혁주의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마르틴 루터도 그래서 1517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칼빈 선생님, 마르틴 루터는 어떻게 보면은 이분은 상당히 혁명가적인 그런 이제 세계관을 가지고 개혁에 성공을 한 거죠. 근데 이 마르틴 루터가 혁명가라고 하면은 칼빈 선생님은 나중에 장로교단을 이제 만드셨죠. 이분이 칼빈 선생님은 천재입니다. 이분이. 왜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성령님이 어떤 분이고 기독교 강요에 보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직업의 소명설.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직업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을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귀하게 여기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도 귀하지만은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이 굉장히 귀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실 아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지역이 정치, 경제, 문화, 예술, 국방 할 것 없이 모든 분야에 이번에 우리 이제 청년들 중에서 군에 간 친구들이 있어요. 군에 가가지고 어떤 친구는 탱크 운전을 하고 또 어떤 친구는 트럭 운전을 하고 트레일러 운전을 하고 그래서 엄청나게 큰 일을 많이 해요. 보면은 어떤 친구는 그 안에 가가지고 또 뭐 정보통신 이런 걸 하고 그게 전부 다 거기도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외롭질 않아요. 그래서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군에 가 있는 친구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오늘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자기 직업이 있을 겁니다. 가정 안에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하나님이 사람들을 쓰려면은, 사람들을 품격 있게 만들려면은 마음을 연단하게, 마음을 하나님께서 마음을 연단하는 겁니다. 마음을 연단하는 데에 품격이 있게끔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선택을 한 이유는 뭐냐면은 마음을 연단해 가지고 믿음의 조상이 믿음의 조상, 그래서 나중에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얼마나 이분의 품격이 높아졌는지 그 믿음의 지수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친구라고 할 정도로까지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니까 정말 바치는 겁니다. 죽이는 겁니다. 죽이는 거야. 믿음에, 그건 아브라함의 믿음에. 그러니까는 우리 하나님께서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셔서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귀하게 여기면서 이제는 아브라함은 나의 친구다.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 사람들에게 나의 친구라고 합니까? 우리 예수님은 제자분들 중에서 한 명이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그랬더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예수님 자신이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을 하셨어요. 예수님만 아버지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우리 제자들, 우리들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할 수가, 아버지. 어떻게 피조물 죄 많은 우리 인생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엄청난 축복을 주신 거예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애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면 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도의 모범으로 기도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했을 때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그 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는데 얼마나 품격이 있는지 수준이, 그 기도문을 우리는 늘 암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기도의 모델이잖아요. 그 기도하고 나서는 누구도 우리가 미워할 수가 없어요. 너희들이 남의 죄를 용서한 것처럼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한다, 그런 엄청난 그런 기도를 우리한테 가르쳐 줬으니 우린 남을 미워할 권리도 없고 애를 도리어 복을 빌어줄 수는 있죠. 어떤 어려움이 있고 있는 분일지라도 위로해주고, 그리고 또 우리는 신비로운 게 너무 많아요. 신비주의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벌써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 승천하시고 또 언젠가 또 재림한단 말이에요. 이제 우리는 종말론적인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정말 불감증에 걸리면 안 돼요. 언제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는 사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요. 그러나 그 날짜와 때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 그 날짜를 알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도 모른다고 그랬어요. 천사들도 모르고. 그래서 많은 이단 사이비들이 그냥 그 초대교회 때부터 그러니까 좀 이단적인 그런 세계관, 그러니까 시한부 종말론이라든가 조건부 종말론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미혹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을 두려움을 주고. 그래서 그 종교개혁한 그 마르틴 루터도 만약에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사과나무를 심겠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는 절대로 낙심하고 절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24시간 동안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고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만드신 분이 아브라함이 아니고 창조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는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요셉을 그 애굽의 요셉이 그 노예로 팔려갔는데 노예로 팔려갔으니 얼마나 불쌍해요. 남의 나라에 노예로 노예는 이름도 없죠. 노예는 인권도 없죠. 노예가 무슨 인권이 있습니까? 거기다 또 모함을 당해가지고 거기에 그 형무소까지 들어갔잖아요.
형무소까지 들어갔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을 요셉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나중에 총리 대신이 되고 그 요셉을 판 그 형님들을 다 용서해 주고 말이야. 거기에서 우리가 아, 예수님의 마음이 아닌가, 이렇게 그 구약을 통해서도 예수님이 오실 메시아를 알게 되고, 요셉이 얼마나 그 진짜 품격 있는, 아, 이분이 보니까 그 아버지가 야곱이잖아요. 요셉의 아버지가 그 믿음 좋은 그 이름이 본래 야곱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주잖아요. 믿음과 그 축복을 뺏는 자란 말이에요. 그렇게 아주 그 자기 형의 그 축복을 뺏는 그런 자였지만은 이제는 약탈자라는 뜻이잖아요. 야곱이 약탈자라는 이름에서 이제는 한 나라의 이스라엘, 한 나라의 신앙생활 잘하는 여호와 하나님 믿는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바꿔라. 여기까지 하나님 훈련시켜 주시고, 야곱이 그 요셉 그 이제 그 바로 왕한테 소개시켜 줄 때에 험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마음의 연단, 우리가 해답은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 신앙을 연단시켜 주시고 난 다음에 사용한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연단하는 거니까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연단해 주시는데, 이건 어떤 사람한테 우리를 맡기면은 불안할 수가 있죠. 우리가 어떻게 이게 잘못되면 어떡하나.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켜 준다고 하니까 우리가 그를 전혀 그를 염려가 없는 거예요. 요셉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연단시켜 가지고 완벽하게 그 이방 나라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고 전 세계의 경제적인 기근의 문제를 해결해 버리고 말이에요. 그 육신의 아버지 야곱도 굶어 죽게 생겨가지고 그 애굽을 가지 않습니까? 7년 동안 이제 풍년이 일어나고 7년 동안 흉년이 일어난다. 그 여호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왜 이런 설교를 합니까? 아, 그거야 과거에 요셉을 하나님께서 수천 년 전에 사용하셨지, 그런 역사가 있지, 그런 걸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요, 이 말씀이 오늘날에도 우리가 적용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오늘날에도 우리를 요셉처럼 하나님이 훈련하시고 우리를 품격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럴 때 어려움 당하지 어려울 때마다 낙심하고 원망하고 그러지 말고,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원망하지 말라는 게, 여러분들 야고보 예루살렘 공회의 총회장이 의장이 야고보잖아요. 야고보가 환난을 당하고 시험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내가 어려움을 당합니다, 힘듭니다, 그런 얘기를 전혀 하지 말고, 힘들다는 얘기하지 말고 도리어 기뻐하라 말이에요. 여러분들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도리어 역설적인 얘기죠. 어떻게 보면 도리어 기뻐하라. 얼마든지. 예?
확정된 이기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기고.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어떤 것들이 악한 것들이 덤빈다고 할지라도 너끈히 극복하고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인물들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참 그 모세도 하나님께서 계속 40년 동안 그 바로 궁전에서 훈련시키고 80년, 40년 동안 또 미디안 광야에서 훈련시키고, 왜 하나님 80년 동안이나 훈련시켰습니까? 40년 동안 자기 민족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훈련시키는 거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야곱 훈련시키시고 쓰시지 않습니까? 모세도 하나님 훈련시켜 쓰시고, 그 요셉도 하나님 훈련시켜서 쓰시고, 이런 걸 보면은 특히 여러분들 우리가 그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붙잡혀 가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왕이 42명인데 다윗하고 몇 분만 빼놓고는 전부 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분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미워서가 아니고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간 것은 훈련시켜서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분들 어려움을 당할 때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크게 쓰시려고 이렇게 하시는가 하고 그걸 참고 잘 견디면은 하나님께서 크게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 이후에 대한 삶에 대해서 이건 그 붙잡혀 갔지만은, 바벨론 붙잡혀 갔지만은 거기에서 다니엘 또 뭐 느헤미야, 에스라 훌륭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게 거기에서 우리 하나님이 훈련시켜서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지 돼요. 하나님 절대로 우리에게 절망감을 주지, 좌절감을 주지 않아요. 끝까지 믿고 참는 자에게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신령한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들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들고 그렇더라도 영원히 시들지 않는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내 생각을 확 주장하고 자기 성격을 그냥 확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을 뭐 그게 겁나게 하고, 그러니까 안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네 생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잘 이렇게 따르게 되면은 베드로서에 나오잖아요. 나중에 목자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영원히 시들지 않은 면류관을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끝내는 소망이야. 절대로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분들을 이제 훈련을 많이 시켰죠. 바빌로니아에도 포로로 잡혀가고 그 전에 아수르한테도 이제 포로로 어려움을 당하고 아수르 제국한테도 어려움을 당하고 또 많은 나라 페르시아한테도 어려움. 페르시아는 특히 고레스라고 하는 이방 왕도 하나님께서 연단을 시켜요. 이방 왕인 고레스를 선택한 건 뭐냐면 자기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얼마든지 어려움 있을지라도 기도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그러면 고레스를 쓰신 하나님께서 지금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일지라도 성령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가지고 크게 이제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고레스도 쓰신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도 쓰시고 말이에요. 믿는 사람 얼마든지 쓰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맨날 속색이고 그 문제가 많구만, 그런 걸 깨달는 게 아니고 그런 깨달는 것도 귀하죠. 그러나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아, 내 모습이구나. 그러나 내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부족한 자들이라도 하나님께서 끝내는 쓰실 줄 믿습니다. 마음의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쓰실 줄 믿습니다. 우리 복음성가 몇 장 더 드리겠습니다.